자, 여기는 행주산성 역사공원 부설공영 주차장입니다. 자, 이곳에서 행주산성 수변 누리길을 향해서 갈 것입니다. 오늘 야풀자 부부는 그쪽에 산책을 나왔습니다. 수변 누리길들을 여러분께 소개를 하겠습니다.
가요 비단오 꽃길이라도 이제 다시
자, 수변 누리길을 가는 길은 입구가 이쪽 정면에 이 길을 통해서 가면 됩니다. 우측에는 한국농어촌공사 건물이 있고, 자, 역사 누리길 나오죠.
길
수변 데크길을 이용해서 자, 누리길을 가보겠습니다.
돌아오라 하면 못 가는 길이라도 이제 다시 사랑하게요. 또 무슨 사랑 꽃길은 또 무슨 꽃길.
자, 장엄하게 펼쳐지는 한강의 전경이 나오고 있습니다.
저 다리 멋있다.
자, 좌측 방향으로 가면 고양 대덕 생태공원이 나오고 있습니다. 저 다리는 행주대교 다리 철도길입니다. 그리고 저 다리를 향해서 걸어가면은 공항이 나오겠죠. 영종대교. 저 위가 전망대입니다. 행주산성 전망대. 지금 시간이 9시 38분인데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. 이렇게 멋진 길이 있는데 아는 사람이 없어서인지 이 길은 정말 그린 것 같이 이렇게 멋있는데 아무도 없네요. 여러분들도 기회가 된다면 이런 데 오셔서 한번 걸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습니다.
자, 이 길이 있고 위에 길이 또 하나 있습니다. 그 길은 산 중턱을 가는 길이죠. 여기는 수변길이고요. 그래서 두 가지 길이 있고 중간중간 연결이 돼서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는 그런 길이 있습니다. 위로 올라간다면은 전망이 더 멋있겠죠. 자, 산 중턱의 누리길과 산 수변 누리길이 연결되는 곳입니다. 이렇게 연결돼서 좌측으로도 올라갈 수도 있고 또 우측으로도 올라갈 수 있는 길들이 펼쳐져 있습니다. 그래서 또 위에서 올라가다가 여기서 밑으로 수변으로 내려올 수 있는 길이기도 하죠. 그때 그 사람
비가 오면
생각나는 그 사람, 짜자자자
언제나 말이 없던 그 사람,
짜자자자
사랑의 괴로움을 몰래 감추며 떠난 사람 못 잊어서
울던 그 사람, 빠밤빰.
그 어느 날 차 안에서
내게 물었지.
세상에서 제일 슬픈 게 뭐냐고. 사랑보다 더 슬픈 건
정이라고.
고개를 떨구던 그때
그 사람,
외로운 병실에서 기타를 쳐주며 위로하며 다정했던 사랑했던 사람. 그러니까 미워하면 안 되겠지. 다시는 사랑했어도 안 되겠지. 안 되겠지.
응. 끝.
안 되겠지.
끝.
날 거야. 지금도 보고 싶은 그때
그 사람.
자, 하늘에는 별들이 반짝반짝 펼쳐지고 있는데 카메라로 담을 수 없어서 상당히 아쉬운 감이 있습니다. 다리에 비친 조명이 강에 고스란히 나와 있습니다. 자, 일렬로 있는 저 검은 것들은 새인데 저도 어떤 새인지 잘 모르겠네요. 한 마리가 무리에서 이탈돼서 앞으로 나가고 있네요. 두 마리군요. 두 마리. 두 마리가 나가고 있고, 나머지 새들은 아마 자고 있는 것 같아요. 한 군데 모여서 저렇게 물가에서 자고 있는 거. 아마 다른 침략자들을 막기 위해서 저렇게 물 위에서 자는 것 같습니다. 빽빽빽 소리도 나고. 아, 다시 또 만나는 길을 까지 왔네요. 위에서 또 수변에서 만나는 그런 길. 자, 여기 한번 이정표 보겠습니다. 자, 좌측으로 가면은 고양 종합운동장이 나오고, 우측 가면은 행주산성, 또 대덕 생태공원이 있고요. 그리고 우측으로 가면은 또 행주산성이라서 저렇게 산 위로 올라가는 길이 또 펼쳐져 있습니다. 자, 우리는 고양 대덕 생태공원 쪽으로 갈 계획입니다. 자, 행주산성 역사공원에서 고양 대덕 생태공원으로 방향으로 이어지는 길을 우리는 평화 누리길, 이 수변길을 걷고 있는 중에 있습니다. 길이라든가 형태로 보건대 아마 이 수변길은 만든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주 싱싱한 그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 것이죠. 자, 여러분도 이런 때 오셔서 한번 걸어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추억이 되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
자, 여기서 잠시 쉬면서 아마 차도 한 잔씩 하고 하면은 참 멋있는 공간이 되겠네요. 이런 공간도 있다는 거.
고구마 타겠다.
우리는 가서 고구마를 먹어야 됩니다.
울지 마라 배 꺼질라 나다다 보릿고갯길 줄인 배 잡고 모란 바가지 배 채우시듯 그 시절을 어찌 사셨소. 좁은 목귀에 그 시절 바람결에 날려가릴 때 어머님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필이 꺾어 울던 슬픈 추억은 어머님의 한숨이었소.
자, 데크길은 이제 끝났고 이제는 시멘트길로 마지막 장식을 하고 있네요. 그래도 조명은 쭉 이어졌다는 게 또 아주 특색이고 이색적입니다. 자, 마지막 조명이 이제 끝나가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가로등은 남아 있다는 거 또 중요하죠. 우측길은 우측 옆에 있는 것은 창릉천과 한강이 연결되는 그런 천입니다.